이번 매물은 인천 부평동에 위치한 부평역 도보 5분 초역세권 신축빌라 3룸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현관엔 신발장과 일괄소등키, 중문이 보이고요. 복도를 지나 오른쪽으로 화사한 거실이 보입니다. 원목 아트홀과 우물 등으로 포인트를 준 거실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마주보고 있으며 냉장고 2대 설치가 가능한 대형 주방입니다. 창문이 있어 환기 걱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은 무려 욕조가 설치되어 있답니다. 첫 번째 방은 드레스룸으로 쓰기 좋은 크기의 방이고요. 두 번째 방은 꽤 넓게 나왔답니다. 그리고 세탁실로 쓸 수 있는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으며 세탁기와 건조기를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 안방엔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스크린 터치미러가 설치된 파우더룸과 창문이 설치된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해당 현장은 분양가 최저 3억 5천대부터 있으며 최저 실입주금 7,500만원부터 입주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실 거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